음이야. 두 개니까 음이잖아. 귓구멍이 두 개죠. 콧구멍이 두 개죠. 주역에 곤괘죠. 그래서 이 밑에 입은 하나야. 그죠? 그 밑에 가슴 하나고 이 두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지천태괘야. 지천태괘. 최고로 좋은 괘란 말이야. 이게 사람 얼굴, 사람이 얼굴이야. 와, 눈 두 개, 그죠? 귀 두 개, 콧구멍 두 개, 이게 전부 음이야. 근데 신기한 게 눈 두 개가 들어가면 신경이 하나야. 안에서는 양이야. 눈 두 개 신경이 가서 만나. 코, 콧구멍 두 개 가서 안에 가서 만나, 안 만나? 만나죠? 또 양이 되죠? 요거, 요거 콧구멍 두, 귓구멍 두 개 안에 가면 신경이 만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안에는 또 이게 겉에는 음인데 안에 가면 또 양이야. 또 입이 양인 것 같죠? 안에 들어가면 음이야. 콧구, 저 숨구멍과 식도와 후두로 나눠지죠? 공기 들어가는 구멍과 식도가 앞에서는 입에서는 하나인데 안에 들어가면 둘로 딱 쪼개져. 그러니까 실제는 밖에는 양인데 안에 들어가면 음이야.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게 다리도 보면 무릎이 둘로 쪼개져 있어. 그죠? 팔도 둘로 쪼개져 있는 거야. 이것도 실제로 음이야. 겉으로 하나야. 내부에 들어가면 쪼개져 있는 거야. 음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지천태괘라고 해요. 이걸 천지비괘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외부로 보면은 가장 상스러운 모습이야. 이게 여자가 하늘에 있고 남자가 땅에 있다. 집안이 편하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괘 중에 제일 좋다. 어? 지천태괘 알죠? 내가 강의해줬죠? 어, 이거는 천지비괘. 맨날 싸운다. 남자가 위에 있고 여자가 밑에 있으니까 남존여비를 주장해. 그럼 집안이 안 좋아지는 거야. 알았죠? 이거는 제일 좋은 거고, 이거는 천지비괘. 제일 나쁜 거야. 어, 그래서 이거는 천지가 아주 안 좋다. 에? 이게 천지비괘란 말이야. 알겠죠? 어. 이거는 지천태괘. 어. 알겠죠? 이게 사람 얼굴이 꼭 눈썹 두 개와 눈 두 개란 말이야. 그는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제목이 어디로 갔노?
새로 써야 돼요.
어?
새로 써야 돼요.
어? 아, 새로 써야 된다고?
네.
제목이 뭐였어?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죽는다.
맞죠? 네. 여러분들 그렇게 어리석으면 안 되겠죠? 네. 인간은 지금 현재 모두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죽어. 내가 지구에 오고 나서 이제 이게 비밀이 밝혀져. 알겠다. 그래서 어, 이게 뭐죠? 변계소집성이죠? 에, 저거는 우리가 왜 이걸 말하냐면은 지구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정저지는, 정저화가 뭐지 원래? 우물안 개구리야. 정저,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 그걸 정저지바라고 그래. 이게 지구야. 지구 맞죠?
네.
여러분은 지구 안에 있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나 모든 이거는 우물안 개구리야.
저 달이 조금만 사이즈가 더 컸으면 지구는 없어. 저 달이 사이즈가 조금만 작았으면 지구 없어. 저 달이 바닷물을 이 미터까지 높이 잡아 당겨요. 당겼다 놓고 이래. 조수간만의 차를 만들어주잖아. 저 달이 태-, 지구를 안 당기면은 지구가 제멋대로 돌아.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저 달의 위치, 달의 사이즈, 달에까지 삼십만 킬로, 달에서 다시 우리 지구에서 태양까지 일억 오천만 킬로, 요 킬로미터가 조금만 틀려버리면 지구는 없어져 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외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고 지구 안에서만 우물한 개구리가 돼. 지구 안에서만 과학, 물리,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거기만 수학만 공부하고 있고 물리 조금 공부하다 말아버린 게 인간이야. 자기들이 뭐 어떻게 우주에서 우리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뭐 이게 은하계가, 우리 은하계가 별이, 사람이 사는 별이 칠백이십 개가 있는데 어떤 과학자도 지구 하나뿐인 줄 알아. <laughs> 그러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바깥 세계에서 지구를 볼 때 이 지구는 한심하기 그지없어. 완벽한 별인데 조금만 잘못하면 벼락을 맞아. 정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같이 땅덩어리 가지고 땅 따먹기를 몇천 년 동안 복수를 해제끼면 용서받을 길이 없어. 내가 그 어린애들, 유분, 저 여자들 몇천 명 막 죽이는 거 보고, 야, 이건 용서할 수 없다, 이 인간들은. 이건 손봐야 되겠다. 내가 별 생각을 다 해요. 무슨지 알죠? 이건 인간들이 이렇게 진화돼 왔나? 이렇게 잔인무도하게 진화했나? 우리 육이오 사변 때 탱크 가지고 따발총으로 맞아 죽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냥 미사일로 다 죽여버려. 그냥 빌딩을, 아파트를 폭파해가 애들 다 죽여버려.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사람을 죽이면 천벌받아. 알았죠? 어, 나는 이런 걸 보면서 인류가 몇천 년 전에 전쟁하는 것보다 더 사악해졌어. 우리 한국에 전쟁 나서 다 죽어도 외국 사람들이 어머 하루에 이만 명 죽었네? 어, 하루에 이십만 명 죽었네? 이러고 있을 거야 아마. 어, 그래 안 그래? 숫자만 계산하고 있어 외국에서. 아무도 와서 육이오 때처럼 그때는 내가 와 있었으니까 내 때문에 몰려온 거야. 지금 말이에요. 이스라엘에 전쟁이 났는데 전 세계 삼십 몇 개국에서 가나? 나는 비상을 걸었으니까. 내가 여기 와 있는데 어디서 저, 코앞에서 전쟁을 해. 다 몰려와서 스탑시켜. 그래 안 그래요?
그게 소집령을 내린 거예요. 소집령. 이 병계 소집 있죠? 이것도 비상소집할 때 소집령을 내린 거야. 알겠죠? 내가 대한민국으로 전 세계 군대가 와서 육이오 사변 끝, 전쟁 끝내라. 소집령 내렸어 안 내렸어? 그래가지고 끝난 거야. 육이오 사변은 병계야, 병계. 병계가 일어난 거 아니야, 나라에. 그 병계가 일어나니까 소집령을 내렸지. 근데 이거는 소집성이야, 소집성. 병계 소집성. 근데 이거는 내가, 어, 우리가 이런 쓰잘데없는 거를 머릿속에 잔뜩 넣고 있다는 소리야. 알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알고 있나? 저런 거는 모르면서 뭐 과학이 어떻고 물리가 어떻고 막 아무 쓰잘데없는 거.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가서 공부한 게 실제 나가서 쓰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잊어버려 그냥. 차라리 그냥 영어 단어 배우고 한문 한 거는 써먹는데 그 뭘 쓰려고 여러분 수학 배운 거, 그 저, 저, 저 방정식이나 그 미적분을 어디다 써먹노? 안 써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너무 쓰잘데없는 것을 머릿속에 소집을 해가지고 잔뜩 넣고 있는 거, 이게 병계 소집성이야. 어, 그런데 우물안 개구리란 말이야. 그 소집해놓은 것도. 맞죠? 근데 신인이 뭐를 줘요? 신인이 주는 게 뭐예요? 그거는 뭐예요? 내가 신인이 주는 축복, 천사, 성령 주죠? 그거는 뭐예요? 어? 여러분하고 내가
공유.
여러분하고 공유하는 거라고 그랬지? 네. 공유하는 거는 축복. 그죠? 네. 하니까 죽는 사람 여러분이 와서 일어나라. 그럼 내가 내 능력을 공유해야 하네. 공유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신인이 온 바람에 신인과 공유하는 사람이 된 거야. 알았죠? 우리가 민법에서 이런 거 있다고 그랬죠? 민법에서 총유 지분이 있다고 그래서 안 그래서? 총유 지분, 합유 지분이 있다고 그랬죠? 합유 지분. 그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공유 지분은 아니지. 총유 지분이 있고 합유 지분이 있고 그 다음 지분이 무슨 지분이 있어요?
개인 지분이 있어. 무슨지 알겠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그냥 개인 지분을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은 소유 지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단 말이야. 민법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무슨 재산이라고 그랬지? 교회 재산, 절 재산, 총유 지분이야. 순복음교회를 조용기 목사님 혼자 팔 수 있나? 못 팔아요. 왜? 교인들이 낸 헌금으로 된 종교단체이기 때문에 조용기 목사님 혼자 못 팔아. 알겠죠? 그리고 모든 회계는 교인들이 관리해. 교회에서, 교단에서 관리한단 말이야. 맞죠? 이게 총유 지분이라. 합유 지분은 뭐라고? 문중재산. 문중재산은 재산을 처분할 때 그 합유 지분의 소유자들이 권리가 있어. 그 사람의 동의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요, 요거는 교회를 장로교에다 넣는다, 어디다 넣는다 할 때 이 사람들 투표권만 있어. 교인들은. 투표권만 있지 재산 처분권이 없어. 교회를 판다고 해서 그 돈을 교인들한테 논아주고 이런 거 없어. 절대 없어. 그러니까 이런 금전적인 게 관여가 안 돼 있어. 총유지분. 내가 총유지분도 하나 가지고 있지? 뭐요? 하늘궁, 초정교 하늘궁, 재단법인. 그건 종교재단이야. 그 재단은 무료급식만 하고 있어. 수입은 없어. 허경영이가 매달 넣어주는 돈, 수입. 여러분이 찍어주는 건 얼마 안 돼. 맞죠? 그걸 내가 해가지고 무료급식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강연회가 버는 거는 법인으로 해서 내가 버는 거야. 맞아, 맞아. 세금 낼 거 내고 나머지는 내가 개인 명의야. 그래서 개인 주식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종교재단인데도 세금을 내는 거야. 좋아, 안 좋아? 그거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총유 지분인 재단도 가지고 있고 개인 소유 지분도 있어. 주식회사 있죠? 어, 주식회사는 내 개인 소유 지분이 백 퍼센트야. 맞죠? 그럼 내가 벌어가지고 여기다 주는 거지. 합유 지분은 문중재산은 처분할 때 그 문중회원은 전부 해당이 됩니다. 몇 푼씩 논아줘야 돼. 맞죠? 이런 것식으로 여러분은 조, 저거하고 좀 다릅니다. 요거는. 요거는 공유라는 건 신과 같이 누리는 거야. 근데 여기에 비공유, 공유가 있어. 비, 비, 아닐 비자죠, 그죠? 비공유가 뭐가 있어요?
창조.
했죠? 창조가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 창조할 수 없잖아. 없죠? 이 비공유 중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게 신하고 관계없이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어? 자유의지가 있다고 그랬지? 이 자유의지가 여러분들이 전쟁을 일으키는 주범이야. 맞죠? 이 자유의지가 이게 이 사람이 만들어놨는데 여러분이 이걸 파괴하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웃나라를 쳐들어가고 뭐 이거 이게 말세를 만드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가는 이게 여러분 자유의지야. 내가 어디로 가든 죽든 왜 네가 말이 맞나? 그러면 할 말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나 그 사람은 인류 공영, 공유에 대해서 이 축복받은 사람들이 가지는 공유 전혀 없죠? 어, 비공유. 이 비공유의 자유의지가 인간들이 너무 남용을 해서 오늘날 전쟁이 이렇게 그치질 않아. 알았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위험한 국가가 어디야? 한반도. 어, 어마어마한 핵이 우리 옆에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있어 없어? 먹고. 한반도가 지금 그렇게 위험하죠? 그런데 내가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이 공유하고 있죠? 한반도에서 이 땅을 같이 공유하고 있지? 그 내가 있는 동안 여러분은 천만다행인 줄 알아야 돼. 알았죠? 그래서 어, 애기 여자애가 아빠하고 바닷가를 갈 때 깜깜한 밤길을 갈 때 무서울까? 안, 안 무섭겠죠? 군대를 데려가야 여자애가 안 무서울까? 아빠 하나만 있으면 그 여자 꼬마애는 아무 겁이 없어. 맞아 맞아. 저거 아버지 손만 잡으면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 그 애는 저 아버지가 무술 백단인 줄 알아. 맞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아버지가 두 아버지가 가야 마음이 편할까? 안 그래요. 딱 한 사람의 아버지만 있으면 그 딸은 하나도 안 무서워. 어. 맞죠? 그러면서 아버지 보고 아빠 호주머니 돈 좀 가지고 왔어? 딸이 그럴까 애기가? 아빠 손만 잡혀가면 가다가 밥을 굶든지 아버지가 주면 얻어먹는 거고 밥 걱정 때끄리 걱정 딸이 해야 되나? 안 해야 돼. 그냥 아빠 손만 잡으면 그걸 땡이야. 아빠가 가자고 그러면 뭐든지 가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은 아빠가 있나 없나? 못 만나서 아빠를. 근데 여러분들은 만나서 안 만나서? 만났죠? 만나서 내가 손을 잡고 백궁으로 가자. 가면 되는 거야. 어. 아주 재밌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는 거야. 저 사람들이 겉으로는 정저지와 우물한 개구리가 돼가지고 제가 되게 똑똑한 줄 알아. 근데 저거 백궁에 가면 써먹나? 못 써먹어요. 맞아, 맞아. 아, 서울에서 슈퍼가게 하던 아줌마가 시골 가서 농사 지면은 그거 슈퍼가게 하던 실력 써먹나? 못 써먹어. 농사 하던 아줌마는 한테는 그 쓸모가 없어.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 정저지화가 그래서 벗어난 거야. 이제 내가 오늘 확실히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은 우물한 개구리가 아니야. 여러분들은 백궁 시민이야. 알겠죠? 그럼 백궁 시민을 다른 말로 말하면 천국 시민이야. 그러면 여러분이 요중에 미국 시민권 가진 사람이 있지? 어? 성경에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 가지고 있지? 이 미국 시민권 가진 사람은 전쟁에서 좀 자유로워. 아, 그럴 수 있지? 전쟁 나도 포로가 되면 선착순 석방해야 돼. <laughs> 그렇겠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 석방해달라고 누가 돈 줄까? 돈 줄까? 돈 안 줘요. 근데 미군들은, 미국 사람은 여기서 미국 영주권 가진 사람이 체포돼 있다. 전쟁에 나가 억류됐다. 미국에서 무조건 협상해서 살려 끌고 가. 살려내. 근데 우리나라는 전쟁 당사자국인데 그게 협상이 될까? 노다지 죽이든 포로로 가든 완전 개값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신인을 만나서 여러분들의 몸값은 어디 사람이 돼 있어? 백궁 시민권이죠? 그런데 여기 있으면서도 좀 좋아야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늘궁 오는 날은 제이 하늘궁도 가고 제삼 하늘궁도 가고 입맛대로 돌아다니면서 본궁도 오고 백궁석도 가고 재밌잖아. 코스를 그렇게 하라고 이제 우리가 재밌는 장소를 만들어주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노후를 백궁 갈 때까지 이거 재밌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도 무리급식을 하는데 우리 회원들 어려운 사람들 나중에 우리가 구조를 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요양병원에 처박아 놓지는 않겠다는 거야.
알겠죠? 적어도 호숫가에 벤치라도 앉아서 서로 회원들끼리 이야기하고 옛날에 허경영 괴롭히던 이야기. <laughs> 재밌잖아. 아, 서로 뭐, 뭐 옛날 이야기 해가면서 하늘궁 처음에 만들 때 이야기, 뭐 제이 하늘궁 만들 때 이야기, 제삼 하늘궁 뭐 영상이 잘 안 나와가지고 신경질 내는 그 이야기. 재밌잖아. 왜 그 잘 안 나와요? 귀한 거기 때문에. 귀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보려면 힘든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 앉아서 이렇게 보는데도 안 나오니까 답답하지. 나는 막상 가서 땅 주인하고 협상할 때는 기분이 어떻겠어? 엄청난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고뇌가 있는 거예요. 맞겠죠?
선생님이 찍은 게 있는데 그거 잠깐
어, 어, 올려봐. 어, 이거 올려봐. 어, 어설퍼도 올려봐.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게 잘 안 나왔다. 그만한 가치가 있는 거니까 함부로 몸을 내놓겠나? 어? 그러니까 한 십, 몇십 분 뻑이다가 나오는 거야. 뭐, 여기?